참조기입니다. 안강망배 바라조기인데요. 가장 선도가 좋은 안강망배 바라조기입니다. 오늘 안강망배 바라조기가 가격대가 너무나 좋습니다. 한 상자의 어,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굉장히 선도가 좋은 바라조기의 모습입니다. 그리고 보시나 보시면은 백육십 밀리미터 참조기입니다. 정품이고요. 이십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갑니다. 굉장히 선도가 좋은 걸 알 수가 있고요. 어, 구이용 참조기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백육십 밀리미터 참조기입니다. 선도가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백사십 밀리미터 파조기입니다. 백사십 밀리미터 파조기는, 어, 이십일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갑니다. 파조기는요, 어, 상처가 나 있기 때문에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저렴합니다. 당연히 굉장히 싱싱하고 좋고요. 정말 많이 나가고 있는 백사십 밀리미터 파조기입니다. 백사십 밀리미터 파조기 이십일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굉장히 싱싱하고 좋고요. 그리고 한 상자에 오십 마리씩 들어가는 두띠 먹갈치입니다. 굉장히 싱싱하고요. 한 상자에 오십 마리씩 들어가는 두띠 먹갈치. 지금 현재 두띠 먹갈치 가장 좋은 란에서 갖고 왔고요. 싱싱하고 맛있는 두띠 먹갈치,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두띠 먹갈치입니다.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는 한띠 먹갈치입니다. 중간 사이즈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한띠 먹갈치가 인기가 너무나 좋습니다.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한띠 먹갈치, 한 상자에 사십 마리씩 들어가는 한띠 먹갈치의 모습이고요. 그리고 마리갈치가 나왔습니다. 한 상자에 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. 안강망배에서 조업했고요. 마리갈치가 굉장히 크고 싱싱하고 좋습니다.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목포 먹갈치, 오미 특대 먹갈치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. 안강망배에서 조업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, 어, 이십 미 병어입니다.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는 이십 미 병어고요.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이십 미 병어의 모습입니다. 가장 큰 병어 이십 미 병어의 모습이고 오늘도 싱싱하고 좋은 걸로 갖고 왔습니다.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는 이십 미 병어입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자랭이 병어입니다. 가장 작은 병어를 자랭이 병어라 하는데요. 굉장히 싱싱하고 좋습니다. 뼈채 썰어 먹을 수 있는 자랭이 병어의 모습입니다. 싱싱하고 맛있기 때문에 재구매가 많은 자랭이 병어, 썰어 드시면 맛있습니다.